여러분들, 선생님이 주사위를 네 번 던질 거예요. 그쵸? 주사위를 네 번 던지는데 일이 딱 몇 번? 한 번만 나왔으면 좋겠어. 자, 첫 번째 던졌을 때, 두 번째 던졌을 때, 세 번째 던졌을 때, 네 번째 던졌을 때 일이라고 하는 게 이때 나올 수도 있고, 이때 나올 수도 있고, 이때 나올 수도 있고, 이때 나올 수도 있죠. 자, 그럼 이때 처음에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 그 다음 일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육분의 오죠. 그걸 세 번 던질 거야. 맞지? 얘도 육분의 오가 세 번, 육분의 일이 한 번. 얘도, 얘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총 몇 번 나오죠? 네 번 나오죠. 이 네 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뭐냐면 내가 던진 네 번의 시행 중에서 내가 던진 네 번의 시행 중에서 한 번만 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네 번 중에 일이 나올 횟수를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를 곱한 거? 사 씨를 곱한 거지. 됐어, 여기까지? 자, 이게 독립사건에 대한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이라고 해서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부르는데, 자, 기본 문제로 볼게요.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다섯 번 던질 때라고 돼 있지. 동전 던지는 것도 독립사건이에요. 응? 앞에서 앞면이 나왔다고 뒤에서 어? 두 번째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이 바뀌나? 바뀌나? 안 바뀌죠? 어, 그런 거예요. 독립이에요, 독립. 동전의 앞면과 주사위의 육의 약수의 눈이 동시에 적어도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앞면도 두 번, 적어도 두 번이니까. 그럼 결국에는 두 번 또는 세 번 또는 네 번 또는 다섯 번 나오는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죠. 근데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구하는 것보다 안 나올 때, 한 번 나올 때를 구해서 전체 확률 일에서 뭐 하는 게 낫겠어요? 빼는 게 낫겠지? 뭐 뭔지 알겠어요? 자, 먼저 동전부터 동전부터 내가 동전을 몇 번 던질 거야? 다섯 번 던질 거야. 이 다섯 번 중에 앞면이 몇 번 나왔으면 좋겠다? 영 번, 영 번. 앞면이 영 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다섯 번 중에 앞면이 나올 확률, 아, 앞면이 나오는 횟수 영 번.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그 다음 나머지 다섯 번 다 뒷면이 나올 거니까 이분의 일의 오 제곱. 이렇게 되겠지. 또는 앞면이 몇 번? 한 번. 다섯 번 시행 중에 한 번만 뭐가 되었으면 좋겠다? 앞면이 나왔으면 좋겠다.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앞면이 안 나오는 확률 역시 이분의 일. 이게 몇 번? 네 번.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주사위를 총 다섯 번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 이하 나올 확률이죠.
여러분들 알겠어요? 여기까지? 예일아 알겠니? 아리야 들었어? <laughs> 수빈아 알겠니? 하은아, 하은아 어디 보니? 뭐하니? 칠판 보고 있었어? 이 하은아 선생님 착각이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마다 꼭 하은이는 딴짓하고 있더라고. 그치? 어. 내가 이게 막 설명하고 있을 때는 내가 볼 때는 모르겠는데 꼭 내가 하은이 보고 있으면 막 밑에를 보고 있다든지 막 뭘 쓰고 있다든지, 응? 진짜 딱 그 느낌이죠. 딱 공부하려고 하는데 엄마가 방에 들어온 거야. 뭐하니? 이렇게. 딱 게임이 끌려고 했는데 엄마가 뭐하니? 이런 거. 어? 그런 거야? 아니야? 그럼 계속 딴짓하고 있었던 거야? 이제 한국어도 잘 못 알아듣죠. 아니요. 여기 있었어요. 추워. 응, 그래. 안 돼, 안 돼. 닫지 마. 내비둬. 어? 아, 그랬어? 그래, 잘했다. 아니, 닫지 마. 응. 열나 죽겠다, 지금. 자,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어디에서? 일에서 빼면 되겠죠. 일에서 빼면은 그게 동전 다섯 번 던졌을 때 적어도 앞면이 두 번 나오는 확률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여러분들? 성현아, 알겠니? 알겠니? 알겠어요? 다 알겠어? 어. 아리야, 알겠니? <laughs> 아니, 다리가 너무 저려가지고. <laughs> 왜? 어, 그래. 자, 그 다음 주사위. 주사위 던져서 육의 약수의 눈이 적어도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해. 주사위를 던져서 육의 약수의 눈. 육의 약수가 뭐 있죠? 일, 이, 삼, 육이죠. 그럼 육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 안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이지. 자, 봐봐. 이 독립시행의 확률은 항상 될 확률과 안 될 확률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될 확률과 안 될 확률. 선생님이 사나와 사귈 확률은 십분의 구 정도? 그치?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laughs> 왜 정색하는데? 그럴 수도 있지. 왜, 왜, 왜? 아, 참, 이 오덕후들, 씨. 좀 건드리면 뭐 어때? 알았어. 어. <laughs> 아, 아직도 I love 그 저기 그룹의 타이틀곡을 내가 듣지를 못했어. 아직 들을 용기가 안 나. 어, 어, 어. 근데 애플 뮤직이 아직 안 떴더라고. 응. 멜론, 아, 몰라. 멜론에 있어요. 어. 아, 그래. 들어보고 나한테 좀 알려줘. 어땠는지. 어. 내가 직접 듣기에 좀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가지고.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I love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더라고. 어, I love. 어. 서윤. <laughs> 걔가 왜 궁금한데? 네가 왜 궁금한데? 어. 아, 그 영어 이름이고 한글 이름이 또 다르지. 있지. 한글 이름은 남지예요, 남지. 어. <laughs> 그래서 육 개의 약수가, 육 개의 약수가 적어도 두 번 이상 나올 확률도 안 나오는 경우, 그치? 육 의 약수가 한 번, 아, 안 나오는 경우, 한 번 나오는 경우를 구해서 전체에서 빼면 되겠죠. 육의 약수가 영 번 나오는 확률, 육 combination 영, 아, 다섯 번 중이지? 삼분의 이의 영 제곱, 오 제곱. 한 번 나올 확률. 이렇게 되겠죠. 이거 두 개를 더한 다음에 일에서 빼주면 되겠죠. 자, 위-, 아까 구한 동전 확률과 주사위의 확률 두 개를 곱하면 되죠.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어? 뭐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음, 크게 나와. 아니, 지금 같은 경우는 빼는 게 낫지. 음. 이렇게 나와. 자, 이거 해보세요. 자, 어떤 의약품의 치료율이 칠십오 퍼센트란데, 칠십오 퍼센트면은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사분의 삼. 그러니까 네 명 중에 세 명꼴로 살린다는 얘기지? 어, 네 명 중에 한 명은 죽나? 어떻게 되나? 모르겠죠? 완치가 안 돼. 그치? 완치가 안 될 뿐이야. 아리야, 완치가 안 될 뿐이야. 알겠니? 이 약품은 다섯 명의 환자를 치유할 때 적어도 한 명이 치유될 확률이라 돼 있죠. 적어도 한 명이 치유될 확률. 그러니까 전체 확률에서 아무도 치유되지 않을 확률을 빼면 되겠죠. 자, 치유될 확률이 사분의 삼이면 치유되지 않을 확률은 사분의 일이죠. 그럼 몇 명 중에서 다섯 명 다 치유되지 못해야 돼. 어, 이걸 일에서 빼면 되죠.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제곱에 오제곱이니까 천이십사분의 일. 일이고 일이죠. 일 빼기 천이십사니까 천이십사분의 천이십삼. 여러분들 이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느낌을 어떤 느낌을 알아야 되냐면, 아우 진짜 나오나 숑 짠 보자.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느낌을 받아야 되냐면, 내가 이제 물어보는 거야. 몇 명한테? 다섯 명한테. 너 치료됐니? <laughs> 왜? 웃지마. 아니 내가 하려고 하면 너희들이 웃으니까 내가 이게 감정이 잘 안 잡히잖아. 어? 어, 내가 너 치료됐니? 이렇게 하면 걔가 yes or no 이렇게 대답하겠죠. 치료됐으면 yes, 치료 안 됐으면 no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두 다 번째 사람한테 니 치료됐니? <laughs> 새끼야. 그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뭐라고 대답할 거야? yes와 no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런 게 독립시행 확률이에요. 내가 물어봤을 때 yes와 no로만 대답할 수 있는 것. 요게 뭐라고? 독립시행 확률이야. 이게 나중에 확률 분포에서 이항분포라고 해서 배워요. 이항분포. 이항분포가 뭐냐면은 바로 이런 거야. 독립시행의 확률로 확률 분포를 만든 것. 그걸 이제 이항분포라고 불러요. 뭐? 야, 숨을 쉬지 마. <laughs> 숨을 쉬지 마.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아, 있어. 있어. 어. 그래, 그래야지 안 자지. 명중률이 칠십오 퍼센트인 사수가 있대요. 사수라고 하는 것은, 어? 사격하는 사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면 두 발을 쏜대. 자, 상황이 이렇게 나뉘어요. 주사위를 던져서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면 몇 발? 두 발을 쏘고, 그 위에 눈이 나오면 세 발 쏘기로 한다. 상황이 두 가지로 나뉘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또는 이가 나올 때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일, 나머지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이. 이때는 두 발 쏘고 이때는 세 발 쏘는 거죠. 이렇게 상황을 나누어서 고려를 해봐야지. 한 개의 주사위 던져 나오는 눈의 수만큼 화살을 쏠 때 라고 돼 있어요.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만큼 화살을 쏠 때 오직 한 발만 과녁에 명중할 확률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일 또는 이가 나와서 내가 두 발을 쏘았는데 그 두 발 중에 한 번만 맞출 수도 있고, 일, 이 외에 다른 숫자가 나와서 내가 세 발을 쏘았는데 그 세 발 중에서 한 발만 맞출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 두 가지 확률을 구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하면 되죠. 아리야 뭐라고? 뭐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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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라고? 에? 뭐라고? 진짜 저기 진짜. 아니 얘는 있잖아, 수업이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다가 아리야 아리야 <laughs> 이 새끼야 딩동댕동. 와 미치겠다 진짜. 자, 그럼 처음에 내가 던졌는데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일 and 두 발 중에서 한 발만 맞춰야 되죠. 맞출 확률 이분의 일, 못 맞출 확률 이분의 일. 이해돼요?
왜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아니에요?
아우 미안해요. 오, 명준이 칠십오 퍼센트. 와, 우리 동현이. 아, 그랬어? 이야, 우리 예일이. 명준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 또는 일 또는 이가 안 나와서 삼분의 이 and 세 발 쏘죠. 세 발 중에 한 발만 맞추자. 사분의 삼, 사분의 일의 제곱. 얘들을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됐죠? 식 어떻게 세운지 알겠어요? 이거? 주사위를 던지는데 일 또는 이가 나오면 두 발 쏜대. 그러니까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일. 맞아? 어, 그래. 자, 흰 공 두 개, 검은 공 두 개, 한 개 공. 흰 공이면 삼에 던진대. 자, 흰 공일 확률 이분의 일, 검은 공일 확률 이분의 일. 이땐 세 번 던지고 네 번 던진대. 삼에 나올 확률 앞면이. 자, 세 번 던져서 삼에 나오려면 삼 씨 삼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분의 일의 영제곱이죠. 자, 네 번 던져서 세 번 나올 확률 이렇게. 왜 흰색이 돼 있어? 이렇게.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하고 얘하고 얘를 곱해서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됐어요? 값들을 다 더해서 n으로 나누면, 아니 아니야 진짜 이래 공부할 수 있겠니 진짜. 응? 응? 아니 난 진짜 심각해요 지금 진짜. 아니 이 정도면 공부를 못하는 정도 아니니 진짜. 맨날 수학 시간에 이런 모습만 보니까 내가 난 다른 거 과목에서도 이렇게 하겠구나 싶어가지고. 왜? 영어 때 뭐?
진짜 저희 에이스.
영어 때?
에이스. 항상 대답할 때 에이스까지 아닌데
<laughs> 영어 때 대답 잘한다고?
안 졸고 어제 한 번
여기 뭐예요? 평균이 평균. 뭔 파스칼, 파스칼은 얼어주고 파스칼이 왜 나와 여기서. 씨. 어디가 비슷한데? 어디가 비슷한데? 이게 뭐라고요? 평균. X값에 대한 평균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엑스라고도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하면 M이라고 쓰기도 하죠. M. M이야. 어? 뭐? 어? 누가? 자, 그럼 얘를 간단하게 표현하면 시그마 i를 많이 써요. i는 일부터 n까지 xi 이래버리면 이게 다 합이죠. 그거를 n분의 일 곱한 거야. 이게 뭐예요? 평균, 평균, 평균. 자, 그 다음에 이 값들, 이 값들이 의미한 게 바로 점수들이에요. 점수들. 내가 어? 수학 점수들을 다 더해서 평균을 낸 거야 지금. 응? 이제 편차라고 하는 게 있죠. 편차. 편차는 어떻게 해요? 평균과의 차이다 라고 했죠. 편차는 평균과의 차이. 그래서 엑스아이 빼기 M, 엑스투 빼기 M, 엑스쓰리 빼기 M, 엑스엔 빼기 M, 이것들이 다 편차예요. 얘들을 다 더하면 어떻게 되죠?
똑바로 앉아. 똑바로, 똑바로 앉아. 팔 베지 말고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아우 진짜. 얼굴 때리면 막 뭔가 좀 화장이 막 두두둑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얼굴 못 때려, 못 때리겠어. 어. 지금 얼굴 그 화장 두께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소리 완전 잘하고.
오, 예, 예. 두꺼울 때는 한 일 밀리미터. 어? 이거 다 더하면 영이죠? 맞죠? 어. 그래서 얘들 어떻게 했다? 제곱해서 시그마 엑스아이 빼기 m의 제곱 n분의 일 편차 제곱의 평균, 이걸 뭐라 불렀죠? 분산 브이엑스라고 쓰기도 하고요. 시그마 제곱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기억나요? 지금 알면 되지. 어? 편차 제곱의 평균, 얘 분산. 하은아, 어디 봐? 어디 봐? 여기 봐. 알겠어? 소연아 알겠니? 됐어? 그 다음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라고 했죠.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워주면 이게 뭐예요? 표준 편차. 알겠죠? 표준 편차. 표준 편차와 분산의 뜻 어떤 뜻이죠? 분산이 의미한 게 뭐예요? 평균으로부터 값들이, 점수들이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라고 했잖아. 어? 스프레드 얼만큼 떨어져 있냐, 번져 있냐. 오케이? 그래서 이 분산이라고 하는 게 어, 일반은 수학 점수와 영어 점수를 비교해 봤을 때 수학 점수의 분산이 더 크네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수학 점수와 영어 점수를 비교했을 때 평균에 가까운 값들이 많은 것은 수학이에요, 영어예요? 영어죠. 분산이 크면은 평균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값들이 많다는 얘기야. 그 말은 잘한 애들은 확 잘하고 못한 애들은 확 못했다는 얘기죠. 분산이 작다란 얘기는 평균에 고르게 이게 분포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특별히 잘한 애도 없고 특별히 못한 애도 없다는 얘기야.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니죠. 어, 확 잘한 애들이 있어야지. 일 등만을 생각하는 우리나라. 어? 봐봐, 축구도 임마 준결승, 어? 아니, 결승에서 지니까 왜? 막 못 졌다고, 못 이겼다고 막 뭐라 하잖아. 안 그래요? 어, 어, 아니야? <laughs> 나만 그랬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했죠. 어, 잘했어요. 난 안 봤기 때문에. 음. 니도 또 봤지, 또. 기다렸다가.
정해주세요.
아이고.
저희 제 인생
그치, 끝이지 이제. 절대 이제 이를 쓸 수 없지. 어. 이천이 년 월드컵 우리 바, 나는 봤기 때문에 난 이제 죽어도 여생에 상, 어, 상관없어요. 니는 못 보지, 니들은. 몇 살인데 그때?
저세 살 때.
<laughs> 아, 기억이 난다고? 세 살 때 기억이.
안정환 헤딩골.
야, 한, 반대, 반대.
반지 셀 천수 말고.
우리, 우리, 우리가 깝쳤네요.
열한 살 초등학교.
이 변량이라고 하는 게 점수예요, 점수, 점수. 점수들. 수학 점수가 A반은 백 점, 이백 점, 아니, 백 점, 구십 점, 팔십 점 이렇게 받았다, 세 명이. 그럼 그 백 점, 구십 점, 팔십 점이 변량인 거야. 이 엑스 원, 엑스 투부터 해서 엑스씨까지 다 합이 십이래. 그러면 합이 십이니까 평균이 얼마? 일인 거죠, 일. M이 일. 제곱의 합이 백칠십이래. 제곱의 합이 백칠십. 그럼 제곱의 합의 평균. X제곱의 평균. 자, 여러분들 분산 구하는 공식이 이런 게 있었어요. 기억나나 모르겠다. 외우고 있어야 돼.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것. 이렇게 하면 또 뭐가 나온다? 분산이 나온다고요. 자, 유도 한번 해볼까? 아, 힘들다. 이게 뭐였죠? 분산. 분산. 편차 제곱의 평균이잖아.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하...
저 꽤 있어도 왜 그러세요?
뭐, 나 그냥, 나 그냥, 하, 이랬는데.
저보고 이런 왜 그러셨잖아요.
아닌데? 아닌데? 그런 적 없는데?
저게
아, 분산. 평균. 알겠어요? 이 평균.
M은 뭐였어요?
평균. M.
평균이에요.
M 평균.
엑스아이.
엑스아이 변량. 어. 좀 외워라. 진짜 저번 시간에, 저번 주에 몇 번 했는데 이거 진짜. 자, 이거 제곱해주면 엑스아이 제곱 이엠엑스아이 더하기 엠제곱 <laughs> 여기에 시그마 n분의 일. 뭐?
네, 만약에는 그냥
이거? 엠제곱. 자, 시그마 각각 취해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얘가 의미하는 게 변량을 제곱해서 평균 낸 거지. 그래서 x가 변량이야. 그 제곱해서 평균. 자, 이게 뭐예요? 평균이죠? 얘는 얘 봐봐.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거잖아. m제곱을 n개 더하니까 n 곱하기 m제곱, n분의 일 곱하니까 더하기 m제곱. 정리해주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분산이 된다고. 오케이? 어, 내 평균. 내 평균. 맞죠? 외워. 알겠지? 분산 구하는 방법이야. 평균. 그래서 제곱의 합이 백칠십. 그럼 얘를 십으로 나눈 얘가 이엑스의 제곱이죠. 평균이 일이었지. 자, 십칠에서 일의 제곱을 뺀 게 이게 뭐예요? 분산. x제곱의 평균 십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은 분산.
분산에서 쉬운 게.
표준편차. 어. 표준편차는 사죠. 자, 이 번 해보세요.